오늘의 점심 계란 후라이랑 어제 참치김치찌개 끓였던 거 데웠어요. 간단하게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저 지금 카메라를 진짜 오랜만에 켜는 건데 지금은 37주 5일인가? 아, 37주 5일이다. 이제 아기도 꾸미도 니큐에 갈 몸무게를 지나서 2.78 정도 됐고, 그래서 언제 나와도 문제가 없는 상태가 되었어요. 그래가지고 요즘 몸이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카메라 거의 못 들고 다녔거든요. 매장을 가긴 갔는데도 맨날 꼬질꼬질하게 <laughs> 하고 가고 이래가지고, 근데 이제는 아기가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가지고 막 짐볼 운동도 하고 걷기도 좀 더 걸으려고 하고 그러고 있는 중이에요. 스트레칭도 많이 하고. 근데 아직 기미가 없네요. <laughs> 이제 밤에 못 자는 게 증상이 더 심해지고 화장실도 너무 자주 가고 그래서 밤잠을 좀 잘 못 자는 것 같아요. 숨도 엄청 막히고 또 날씨도 엄청 더워졌잖아요. 그래가지고 몸이 하루하루 더 힘들어지니까 이제 빨리 보고 싶어. <laughs> 빨리 나와라 꿈이야. 이러다가 갑자기 막 자연분만 후기 이렇게 영상 올라가는 거 아니겠지? <laughs> 그래서 오늘 그냥 쫌쫌따리 한번 조금씩이라도 찍어서 올려보려고 합니다. 응? 야야야야야. 요즘 아주 후식을 꼭꼭 먹고 있어요. <laughs> 다 뗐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laughs> 오늘은 뭔가 맨날 매일이 마지막인 것 같아요. 지금 이제 2주도 안 남았거든요? 예정일이. 그러니까 이게 보통 딱 예정일에 나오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한 주 빠를 수도 있고 아니면 2주가 빠를 수도 있고 더 넘을 수도 있다고 많이들 말씀하셔서 그냥 매일매일이 마지막 맛있는 거 먹는 것 같고 매일매일이 마지막 데이트 같고 막 이래요. <laughs> 그래가지고 요즘 아주 알차게 데이트를 하고 있는데 오늘은 일요일이고 6시에 끝나니까 가서 이제 조금 도와줄 거 도와주다가 마감하고 데이트를 갈 겁니다. 그럼 옷 갈아입고 올게요. 저는 이렇게 입고 나가보겠습니다. 완전 데이트 룩. <laughs> 그러면 다녀오겠습니다.
진짜 대박이다. 안녕하세요. <laughs> 뭐야? 딱 됐구만. 그럼 이게 몇 개인 거지?
60개.
총 그러면 드립백이 360개? 다행이다. 매콤. <laughs> 너무 덥지? 이제 너무 덥지? 금세 만들었네? 저희는 이제 마감하고 영화 보러 갈 겁니다. 진짜 오랜만이다. 오이덕. 이거 우동 먹게?
이게 맛있겠다.
꼭꼭 집어 먹어야 돼.
아.
난 이거 맛있어.
너 이거 맛있어?
맛있다. 여기가 더 맛있어.
이제 집에 갑니다. 매장 출근해서 햄버거 먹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38주 차에 내진을 가는 날이에요. 아, 너무 떨리잖아. 엄청 아프다면서요. 근데 약간 아프다는 사람들도 있고 참을만 했다라는 사람들도 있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너무너무 떨리는 상태입니다. 지금 제가 화장실에 이렇게 곰팡이 없애는 그런 거를 발라놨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거 치우고 가려고요. 이거를 입술에도 발라요. 이제 빨리 나왔으면 좋겠는데 언제 나올래 꿈이야. 제가 사용한 게 이 제품이거든요. 인스타 광고 보고 산 건데 이걸 요런데 이제 곰팡이 같은 거 쓰는 거에 뿌려주고 찬물로 그냥 슉 해주면 금방 날아가고 그게 또 코팅이 되는지 되게 오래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추천. <clears throat> 아니 진짜 <laughs> 아. 여러분 38주 된 제 배를 보실래요?
<laughs> 짱 크죠? 진짜 짱 커. 오! <laughs> 그럼 저는 병원 다녀오겠습니다. 왜 이렇게 뿌옇지? 왜 이렇게 뿌옇지?
산부인과 가거든요.
아, 예.
그
아, 진짜요?
에코가
예정이 다음 주 아니었어요? 예정이 다음 주 아니었어요?
그래서 다음 주
10일이요?
옛날에는 나오지 말아라 나오지 말아라 했잖아요.
예, 그쵸.
지금은 나올 기미가 안 보인다는 거예요.
어, 그래요?
뭐 유도분만 해야 될 수도 있다.
어떻게 자연분만 하세요?
분만이라 언제 뭐 양수가 터지면 그때 낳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거는 그래서 6월 30일이 40주를.
너무 덥다. 집에 갑니다. 너무 덥다. 여러분, 저는 지금 집에 도착했습니다. 오다가 만두 하나 사왔어요. 만두. 맛있겠죠? 근데 저는 일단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복숭아를 먹을 거예요. 복숭아. 맛있어. 시간 좀 지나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오늘 병원 갔다 왔잖아요. 근데 내진이라는 걸 했는데 저는 그게 너무 아프다고 해가지고 엄청 며칠 전부터 겁먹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냥 질초음파하는 정도로 저는 그렇게 아프지도 않았고 해보니까 1cm 정도가 열려있고 애기도 많이 밑으로 내려와 있다고 해가지고 진통이 올 것 같다고 하시기도 하셨는데 그냥 아기 마음이니까 <laughs> 저희가 매장도 있고 해가지고 28일에 유도분만을 잡았거든요. 만약에 그 전에 진통이 오면, 자연 진통이 오면 그냥 그대로 낳으러 가면 되는 거고, 28일 전까지 아기가 응답이 없으면 그냥 28일에 가서 유도분만을 하는 거예요. <laughs> 자, 그래서 요즘 자연 진통으로 그냥 걸리고 싶어가지고 짐볼도 엄청 열심히 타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앞뒤로 굴리기도 하고, 어머머머! 살살 콩콩콩 이렇게 타주면은 골반 열리는 데도 좋다고 하고, 분만할 때도 좋다고 하고, 아기 내려올 때도 좋다고 해가지고 요즘 이거 열심히 타고 있어요. <laughs> 되게 맛있네.